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에 대해 강원도에서도 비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기호 의원 사무실 앞에선 근조화환 시위가 열리는가 하면 대학생들의 시국선언 동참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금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한기호 국회의원 사무실 앞 근조화환 사이로 규탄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마지막 경고드립니다. 강원도민 여러분,
탄핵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강원 지역구 국회의원 6명과 춘천 출신 비례대표 진종오 의원을 내란 공범으로 규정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집단으로 탄핵을 거부했습니다. 국민이 모두 지켜보고 있는데 뻔뻔하게 단체로 거부했습니다.
이들은 삼성 장군 출신이자 4선 국회의원인 한기호 의원이 내란의 원흉으로 전락했다면서 국회의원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제 강원도민들은 내란범이 있는 곳으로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하고 기자회견을 하는 것이.
또 계엄 사태 때 지역구인 양구군청에 군사경찰이 들이닥친 일에 대해서도 한 의원이 침묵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기호는 즉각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 헌정질서 파괴와 민주주의 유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대학생들의 반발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강원 지역 대학생들 661명이 시국선언에 동참했습니다. 강원대 교수들도 발언을 이어가며 시국선언에 힘을 보탰습니다.
주도하려 했다는 정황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정권 퇴진, 내란 공모자 색출 처벌, 국민의힘 해체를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2년 반. 2번 퇴진하라!
심지어 국민의힘은 헌법 질서를 수호해야 할 의무를 저버리고 탄핵소추안에 투표조차 참여하지 않는 대한민국 헌정사 영원히 기록될 부끄러운 일을.
춘천교대와 한림대 재학생들도 시국선언을 예고하는 등 이대로는 안 된다는 분노가 각계의 각 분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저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보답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세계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다정해서.
즉각 퇴진하라!
MBC 뉴스 나금동입니다.